안녕하세요. 오늘의 신상입니다. 되게 날씬하고 예뻐 보이고 근데 정말 가볍고 시원해요. 컬러는 블랙 한 가지 컬러인데요. 이 소재가 뭐냐면 이제 레이온, 나일론 혼방 소재라서 나일론 100보다도 레이온이 조금 섞여 있기 때문에 훨씬 이렇게 통기성도 좋고 조금 더 가볍고 시원하고 되게 부드럽고 유연하고 <laughs> 좋은 거 다 갖다 붙이는데 정말 그래요. 그러면서 이렇게 나일론 특유의 그 가볍고 그런 느낌이 있기 때문에 편안하게 이제 한여름까지 연출하시기 좋을 것 같고요. 제가 이제 이거 말고 더 이상 얇을 순 없겠다라고 이제 추천드리는 게 저희 제작 서머 바스락 학다리 슬랙스 그런 라인의 소재라서 되게 시원하고 가볍고 여튼 블랙이라서 약간 묵직하게 무게감도 있어 보이고 되게 클래식하게 뭔가 이렇게 동동 뜨지 않게 보이나 원단은 너무 가벼우니까 정말 시원하고 편하게 한여름까지 연출하시기 너무 좋을 것 같고요. 이거 컬러는 블랙 하나 말씀드렸고 사이즈가 또 넉넉하고 좋아요. 제가 지금 이거 허리를 다 조아놨는데요. 다 풀게 되면 이렇게 많이 넉넉하거든요. 가슴 단면도 넉넉하고 그리고 어깨도 조금 살짝 좁은 듯 하면서 퍼프 셔링 디자인이라서 제가 좋아하는 퍼프라서 뭔가 어깨가 조금 더 작아 보이고 가슴 라인도 조금 더 이렇게 단정하게 이렇게 붕 떠게 부해 보이지 않는 그런 느낌이라서 너무 좋고요. 그리고 이렇게 잘 안 보이죠, 블랙이라서. 근데 이렇게 보시면 앞에 끈이 있거든요. 전체 터널 디자인이라서 살짝 이렇게 쪼으신 다음에 내 허리에 맞게 쪼으신 다음에 살짝 살짝씩 셔링 잡아주시면 또 밑으로 되게 풍성하게 퍼지는 A라인이기 때문에 되게 예쁘게 체형 커버, 특히 뱃살이랑 힙 라인 커버 잘 되면서 편하고 예쁘게 입을 수 있어서 너무 좋고요. 그리고 길이가 정말 길어요. 키 165인 제가 입어도 발목만 보이는 길이감이라서 되게 뭔가 이렇게 조금 이렇게 꾸며 입은 듯한 느낌이나 활동감에 제약 없이 정말 <laughs> 편하게 활동할 수 있어서 그냥 뭐 더운 여름날 뭐 결혼식이라든지 뭐 이렇게 중요한 모임 같은 거 있을 때 근데 뭔가 애들을 <laughs> 데리고 가야 된다, 그래서 너무 더울 예정이다 그러면 이런 원피스 하나면 정말 가볍고 시원하게 업스타일링을 끝낼 수 있으니까 구입하셔서 조금 이렇게 원피스로 이렇게 업스타일링을 해야 되는데 좀 간단하고 시원한데 되게 꾸민 듯한 거 없니? <laughs> 그럴 때 요거 정말 괜찮을 것 같아서 추천드려볼게요. 정말 시원해요. 추천드려요.